의대, 명문대 보내려는 엄마가 알아야 할 일곱 가지 비밀. 저의 하루는 새벽 다섯 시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떨어진 감나무입니다. 이곳 강남에선 고삼 엄마들의 하루가 누구보다 일찍 시작됩니다. 창밖 불빛이 하나둘 켜지면 아, 오늘도 또 하루가 시작됐구나 싶죠. 저도 그중 한 사람입니다. 스물다섯에 결혼해서 두 아들을 낳았고 지금은 큰 아들을 의대에 보내겠다고 온 인생을 걸고 있는 마흔아홉 살 수험생 엄마 김지현입니다. 사람들은 가끔 그래요. 너무 애 잡지 마라. 그냥 건강하게만 크면 됐지 뭘 그렇게까지 하느냐고요. 하지만 그 말 입시판 안에서 살아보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이곳 강남 의대에 보내려면 엄마가 달라야 해요. 오늘은 제가 경험으로 깨달은 입시맘이 반드시 알아야 할 일곱 가지 비밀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첫째, 우리 애는 알아서 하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저도 처음엔 믿었어요. 우리 애 똑똑하니까 알아서 잘하겠지. 근데 아니에요. 아무리 똑똑해도 아직 아이거든요. 입시는 철저한 관리입니다. 아들 스케줄, 성적표, 학원 진도, 과외 시간표 다 엄마가 챙겨야 해요. 나는 매주 금요일마다 과목별 과외 선생님하고 통화하고 아이 모의고사 성적 나오면 그날 밤 바로 학습 계획 수정합니다. 아이도 처음엔 힘들어했지만 결국 이게 맞더라고요. 믿는다, 지켜본다. 그 말은 결국 아이를 방치하는 거더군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내 자식한테 원망하는 말 듣습니다. 나 고삼 때 왜 관리 안 해줬어? 라는 말을 들을 수도 있어요. 시간 지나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할 수 있을 때 하세요. 둘째, 성적표는 점수가 아니라 상승곡선을 봐야 합니다. 많은 엄마들이 한 번에 성적이 쭉 오르길 바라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의대 명문대는 꾸준히 상승하는 아이가 붙는 자리예요. 나는 매달 성적표만 보는 게 아니라 육 개월치 점수 흐름표를 직접 만들어요. 국어, 수학, 과탐, 영어 점수. 어디서 주춤하는지, 최근 추세가 어떤지 체크해요. 한 과목만 망쳐도 의대는 바로 탈락이에요. 그래서 점수가 아니라 점수의 흐름을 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셋째, 학원, 과외 선생님 정보는 엄마 인맥으로 해결합니다. 입시 정보는 공식 채널에선 절대 못 얻어요. 진짜 정보는 입시맘들끼리의 인맥에서 나옵니다. 나는 강남 학원 가만 해도 삼 년, 목동, 분당까지 엄마 인맥을 쌓았어요. 거기서만 들을 수 있는 정보가 있어요. 예를 들어 서울대 의대 다섯 명 보낸 과탐 선생님, 올해 수시 붙은 학부모 전략, 실제 컨설팅 업체 실적. 그런 건 다 엄마들끼리 돌죠. 결국 입시는 정보 싸움이고 정보는 인맥이 만듭니다. 교과서만 공부했어요 하는 뻔한 거짓말은 믿지 마시고 활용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알고 있어야 해요. 넷째, 멘탈 관리가 의대 합격의 오십 퍼센트는 좌우합니다. 많은 아이들이 공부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멘탈이 무너져서 시험을 망치는 거예요. 나는 매주 토요일 저녁 아들하고 같이 삼십 분 정도 대화를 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공부 얘기 말고 아이의 마음속 얘기를 듣는 거죠. 어느 날 아이가 엄마, 나 진짜 힘들어. 무서워. 그 한마디에 가슴이 덜컥했어요. 그때부터 공부보다 마음 챙기기. 아무리 공부 잘해도 멘탈 무너지면 아무 소용 없거든요. 다섯째, 컨설팅 업체는 결과로만 평가하라입니다. 의대 컨설팅 업체 강남에만 몇십 곳이 넘어요. 다들 서울대 몇 명 보냈다 하는데 막상 실제 입시 결과 자료 보면 다른 얘기더군요. 나는 실제로 두 곳 상담받고 최근 삼 년 입결 자료, 의대 커트라인, 지원자 대비 합격률 다 확인했어요. 결국 수능 원서 넣을 때 두 군데만 믿고 전략 짰고 지금은 후회 안 합니다. 입시판에선 감이 아니라 데이터가 생명입니다. 여섯째, 체력과 영양 관리 없이는 의대 못 갑니다. 공부만 잘해서 의대에 붙는 거 아니에요. 수능 당일 몸 컨디션 나쁘면 모든 게 끝이에요. 나는 아들 수면 시간, 식사, 영양제, 한방보약 다 챙깁니다. 특히 고삼은 컨디션 조절이 성적보다 중요해요. 나는 아이한테 영양제 사 종, 뇌기능 보조제, 스트레스 조절용 한방차까지 꼬박꼬박 먹여요. 입시는 체력전이에요. 끝까지 버틴 아이가 이깁니다.
일곱째, 입시판은 냉정하다. 전략 없는 정성은 의미 없습니다. 많은 엄마들이 이만큼 해줬으니 잘 되겠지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정성이 아무 전략 없이 가면 다 헛수고예요. 나는 매주 아이와 우리가 왜 의대를 가려 하는지, 지금 페이스가 괜찮은지 확인해요. 결국 입시는 정성과 전략이 동시에 가야 끝까지 살아남아요. 입시판, 특히 의대 입시는 정말 냉혹하고 지독해요. 아이도 힘들지만 엄마도 외롭고 지칩니다. 하지만 나는 믿어요. 이 시간들이 아이 인생의 큰 자산이 될 거라고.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티는 엄마만이 결국 아이를 의대에 보냅니다. 공부도 계속해온 아이만이 해낼 수 있는 영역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제부터 엄마가 너의 성적 관리한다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지구력 있게 아이를 관리해야 합니다. 요즘 엠지세대 부모들은 아이는 아이의 인생이 있는 거고 나는 내 인생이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절대로 내 자식과 부모인 나의 인생을 따로 생각할 수 없습니다. 아이의 인생이 곧 내 인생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수험생 엄마 여러분, 우리 모두 끝까지 버텨봅시다. 이제 입시원서를 넣어야 하는 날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수능 끝나고 저도 여러분도 함께 웃을 수 있는 날이 꼭 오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의대 명문대 보내려는 엄마가 알아야 할 일곱 가지 비밀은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 애는 알아서 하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둘째, 성적표는 점수가 아니라 상승곡선을 봐야 합니다. 셋째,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 정보는 엄마 인맥으로 해결합니다. 넷째, 멘탈 관리가 의대 합격의 오십 퍼센트는 좌우합니다. 다섯째, 컨설팅 업체는 결과로만 평가하라입니다. 여섯째, 체력과 영양 관리 없이는 의대 못 갑니다. 일곱째, 입시판은 냉정하다. 전략 없는 정성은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더보기 설명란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팁이 있으니 꼭 들어가셔서 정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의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모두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